안녕하세요. 로즈박이에요. 오늘은 로즈박이 오일을 추천해 드릴 건데요. 어, 오일을 한 병 사다 보면은 공기층이 차서 결국은 산패가 돼요. 그래서 저는 작은 병에다가 세 개로 나눠서 오일을 쓰고 있었는데요. 결국은 마지막 오일도 공기가 차서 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어요. 도대체 좀 신선한 오일을 쓸 수는 없을까? 그러다가 제가 오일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스프레이 오일이에요. 신선하게 오일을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스프레이 오일. 자, 이 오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한 팔 년 전부터 썼던 그 오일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하려고 해요. 협찬 아니고요. 제가 정말 써봐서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어, 기름에는 발열점이라는 게 있어요. 바로 끓는 점인데 이 끓는 점이 넘어가게 되면은 안 좋은 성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올리브 오일, 뭐 참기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순서대로 보면 아보카도부터 마가린까지 끓는 점이 열이 이제 아보카도가 제일 높아요. 이백칠십일 도 뭐, 그러니까 아보카도부터 옥수수까지는 튀김류까지 쓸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올리브부터 마가린은 열이 다, 열이 높아지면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샐러드나 차갑게 드시는 거를 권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보카도 오일에 집중을 하게 됐어요. 오메가 삼육구도 있고요. 혈관과 두뇌와 눈에도 좋고. 그래서 아, 이 아보카도 오일이 차가운 거부터 뜨거운 것까지 쓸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이걸 소개시켜 드릴게요. 함께 공유해요. 여러분, 우리 명품 못 사도 기름 하나 정도는 명품 쓸 수 있잖아요. 저렴한 가격에 누려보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인터넷으로 오일을 세 개를 시켰어요. 어, 백화점에도 팔긴 하는데 이 오일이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제품은 같은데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만 원이 넘었는데 지금은 만 팔천 원에서 더 싸게는 칠천 원대에도 살 수가 있어요. 저는 팔천 원이 좀 안 되게 후다닥 득템했답니다. 이 오일은 어, 기버터 스프레이 버터 맛이래요. 이거 오일하면 스페인하고 이탈리아죠. 요거는 이탈리아, 이탈리아 백 퍼센트. 기버터는 우유에 알러지나 우유 먹으면 속이 불편하신 분들이 그 성분을 빼고 만든 버터래요. 그래서 그 기버터하고 그 다음에 아보카도 오일하고 오일, 그 올리브 오일하고 믹싱한 거예요. 따로따로 사려면 비싼데 이렇게 한 번에 믹싱을 해놓으니까 신선하게 쓸 수가 있고요. 각종 요리에 소스처럼 뿌려도 되고 빵, 파스타 요리할 때 쓰셔도 된대요. 요거는 갈릭, 네, 마늘이 향이 첨가되어 있는 올리브 오일이에요. 드레싱 할 때나 마늘빵 만들 때 이거 샥 뿌려가지고 오븐에 구우면 아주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취생들, 또 주부님들, 혼자 사시는 분들 아주 아주 이건 좋은 편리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기름을 낭비하지 않고 소량으로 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보카도 오일이랍니다. 아보카도 오일을 제가 병으로 사서 썼었는데 이렇게 스프레이로 요번에 새롭게 나왔어요. 아보카도 오일은 멕시코산이 음, 품질이 좋다고 해요. 저도 그걸 쓰고 있었는데 마침 멕시코산 백 퍼센트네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끓는 점이 가장 높고 드레싱부터 뜨거운 고온의 요리까지 가능한 아보카도 오일. 이렇게 세 개를 득템했어요. 아주 싸게 샀어요. 근데 지금 세일 기간이 끝났는데 또 할 거니까 인터넷이나 쇼핑에서 검색해서 찾으시면 이렇게 예쁜 아이를 집으로 데려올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 오일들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짜증나거나 스트레스 쌓일 때 바라보고 있으면 절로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이제 한번 들으면 다 알 수 있는 지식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 오일은 만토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고, 어, 천구백오 년 이탈리아 프리미엄, 천구백오 년에 탄생한 오일이네요. 어, 백십 년 역사가 있고 사 대에 걸쳐서 어, 이 제품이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자, 바질, 로즈마리, 강황. 요거는 이제 저희가 따로 향신료를 쓰지 않아도 요걸 뿌리면 이런 향기가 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기오일 버터 맛 스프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아보카도 오일 스프레드. 요거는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보카도 오일이고요. 그리고 어디 보자. 뒤에 보니까 네, 필요한 만큼 쓸 수 있고 오일 사용량, 사용량도 적당하게 할 수 있고 또 에어프라이어나 오븐 요리에도 일반 요리에도 다 쓸 수가 있어요. 오리지널 있고 레몬 갈, 레몬 갈릭 같은 경우는 빵 만들 때나 그 다음에 뭐 생선 요리, 파스타 이런 데 많이 쓰인다고 이렇게 써있네요. 근데 우리가 비싸서 못 먹는 트러플, 트러플, 화이트 트러플, 뭐 트러플, 어, 김준현, Baek Jong-won, 화사씨가 사랑한 바로 그 트러플 오일이 이렇게 생산돼서 만들어져 있어요. 비싼 트러플 여기서는 싸게 살 수 있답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에어프라이어에서도 바삭하게 기름을 일일이 묻힐 수가 없으니까 그 스프레이로 뿌려주면은 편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븐 요리할 때도 그냥 샥샥 뿌려주면은 뭐 버터나 오일을 붓으로 일일이 바르지 않아도 이 스프레이를 뿌려주면 엄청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각종 구이, 볶음 요리에도 간편하게 병 오일보다 간편하고, 보통 저희가 조리하고 나면 항상 기름이 남아서 버릴 때가 많은데요. 이거는 그때그때 뿌려주면은 너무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소스처럼 샐러드나 파스타 위에도 이렇게 뿌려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 오일이 정말 굉장히 제가 써보니까 너무 편리하고, 그리고 가성비 갑에다가 신선한 오일을 계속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 보존료, 첨가물 안 들어가 있죠? 깨끗한 오일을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요리 초보시든 잘하는 분이시든 상관없이 이거 스프레이 하나 있으면 이 매력에 빠지시면 아마 헤어나오지 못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제가 이런 거 협찬 절대 아니고요. 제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저 혼자 알고 있기에는 죄스러운 마음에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런 시간을 만들어 봤네요. 여러분 어떠세요? 매일매일 먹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우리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게, 그리고 저희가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셨어요? 좀 지루한 감도 있으셨겠지만 한번 들으면 잊어먹지 않는 귀한 정보 우리 함께 나눴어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고요. 로즈박이었어요. 행복하소서.